뇌피셜이었다고? 때려야
Signature keyboard with slim pen two.
어디 써져 있어 이게? 근데 발음이 그... 아, slim pen. 아, 난 슬립 펜이라는 줄 알고 뭘로 읽은 건가 했네.
Slim pen two.
에라이.
짜자자.
근데 뭔가 이거 조금 디자인이 좀 딸리는데?
알칸타라.
알칸타라라고?
네.
차에 들어가는 알칸테라라고? 야, 이게 고급 외제차에 들어가는 알칸테라로 제작되어 있대요. 뭐 어디다 쓸 건데? 자, 마이크로소프트 서페이스 아이패드 말고 윈도우가 필요해서 신랑이 또 사질렀다는 그 신상 unboxing.
아닐 수도 있고. Surface Pro eight.
진짜 죽여버릴까? 빨리 끄네. 커피를 마시고 싶다더니 이걸 뜯고 싶었구만. 이게 뭐야? 키보드 자판은 또 왜 또 샀어? 아, 진짜 환장하겠다. 윈도우 일레븐. Yes. 빨리 뜯어!
윈, 윈도우를 만드는 회사가 만든 윈도우 태블릿이야.
빨리 뜯어!
최적화가 다르다고.
뭐 아이패드 짝퉁같이 나왔구만. 아이패드처럼.
짝퉁이라니. 지금 윈도우를 만드신 마이크로소프트 형님이 만들어주신 태블릿인데.
뭐, 뭘 내부.
어? 마이, 우리 빌 게이츠 형님이 만드신 태블릿이야.
아, 빌 게이츠 형님께서 만드셨어?
그럼 마이크로소프트가 만든 예, 예, 예. 예, 예, 예.
제가 욕을 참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 먹지.
C타입 어디 있는데? 충전기가 엄청 큰데? C타입으로.
썬더볼트 C타입 케이블.
음, 그럼 굳이 이건 필요가 없는 거네.
없어도 돼.
핸드폰 충전하는 충전기로 쓰면 된다는 거잖아.
그냥, 그냥 꼽으면 돼.
응? 뇌피셜이었다고? 때려야지.
Signature keyboard with slim pen two.
어디 써져 있어 이게? 근데 발음이 그... 아, slim pen. 아, 난 슬립 펜이라는 줄 알고 뭘로 읽은 건가 했네.
Slim pen two.
에라이.
짜자자.
근데 뭔가 이거 조금 디자인이 좀 딸리는데?
알칸타라.
알칸타라라고?
네.
차에 들어가는 알칸테라라고? 야, 이게 고급 외제차에 들어가는 알칸테라로 제작되어 있대요. 뭐 어디다 쓸 건데?
야, 이거.
뭐야? 아이패드 갖고 와봐. 갖다 하나 팔아버리려니까. 색이라도 좀 다른 걸 사지. 색 똑같고 야, 뭐가 뭔지 알아보겠냐?
이게 큰 차이가 다르지.
아, 진짜 가지가지 한다 진짜.
엄청나게 다르지. 어마어마하게 다르지.
뭐가 다른데?
딱 봐도 어? 아이패드, 서피스 딱 다르잖아.
펜이 꽂혀있는 것만 달라 이놈아. 이거 세워지는 게 되게 좋다. 뭐 이거. 윈도우 Surface. 진짜 가지가지 한다 진짜 이게 진짜. 진짜 펜도 없어 보여.
예, 좀 그렇다.
Just a moment. 이게 언제 출시된 건데?
오늘.
사전 예약 일주일 전에 해서 오늘 나와서 오늘 받았다고?
응.
너 뭐하는 애니? Hello? 아, 뭐 그게 뭔데? 뭐?